자, 오늘은 정민규TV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민준TV입니다. 자, 오늘은 빡점타를 해볼 거고요. 제가 저번에 그 검정색까지 갔어, 아, 흰색까지 갔어요. 그게 그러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네.
오늘은 정민규TV랑 같이 해볼 겁니다.
자, 정민규TV랑 권무준TV 다 찍습니다, 같이.
근데 원래 이러는 사람은 처음 볼 거예요.
오! 맞아요.
우리는 남달라요.
와!
우리는 아미르예요, 아미르.
저는 근데
민규야.
저는 그때 진짜로 아미르라고 들은 적이 있어요, 저보고.
아, 근데 정민규TV에서 민규가 이긴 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아미르 아닙니다.
민규야, 정하.
어? 아, 맞네요. 정아.
나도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지?
권화.
권하.
<laughs>
아, 지금 동생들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 80만.
세빈아, 너도 이거 같이 할래? 3명 합방.
자, 세빈이도.
다음 영상 찍을 때.
어?
이거 다음에.
오케이.
오, 뭐야, 누가 트롤했나?
민지는 로블록스 못하지?
응, 나 로블록스가 없어. 좀 이따 같이 하자.
오케이. 제가 오늘도 이거 검정색까지 가는 거 흰색까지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름길도 못하는.
그러면 제가 민규 거를, 민규가 어려울 때 호출을 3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트롤 구간입니다. 예, 트롤이 많죠잉.
아주 많아요. 유튜브 찍을 때만 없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라고 했습니다.
에헤이!
자, 여기서 밑에 떨어지면 되겠다. 으차! 됐다. 자, 지금 이제부터 한 번에 죽음.
이쪽으로 가요. 아, 근데 집사님은 이거 깼을까?
그러게.
아니면 줌브레드는 이거 깼을까?
깼지. 줌브레드 세계 랭킹 1위 아니야?
타워플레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
아닌가? 아니겠지?
세계 점프맵 1위라고 그 어디였지? 성빈 어디서 말하는 거야?
아, 황학은 2위 느꼈나?
그런가?
오, 드디어 이 구간 깼다.
애플.
드디어 저도, 아, 영어에서 배운 거군요.
야, 그 트롤 조심해라, 민규야.
트롤. 트롤하지 마세요.
응.
위우, 위우.
너 그 내 영상에서 본 거야? 아니면 너가 다른 영상에서 본 거야?
그냥 너 따라 해본 건데.
아, 그래?
너가 맨날 이렇게 하던데.
이 다른 유튜브에서 내가 봐서 이렇게 한 거야.
Hey, monkey, 요요요.
안 돼!
<laughs> 민지야, 헤이!
Hey, oh monkey. Hey, hey, monkey, monkey.
민지야, 뭐라고?
Hey, oh monkey, monkey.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아, 저 사람 트롤이다. 나 죽이고 있어.
Monkey.
자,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 다시.
L O B monkey.
으차! 돌진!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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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자, 여기서 계속 죽었어요, 저.
Ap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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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겁나 게임 좀. 여러분! 예, 민규야! 봐봐! 이거 봐봐.
매미.
이거 봐봐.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게 뭐지?
뭐?
나 이거 있는 줄도 몰랐음.
아, 저 영상에서도 보여주고 싶은데.
아. 아니, 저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제가 보라색까지 다시 가서 영상 찍겠습니다. 아이, 저거 어떻게 해.
So please.
무준이다, 앞에.
아, 그래? 앞에?
아니, 뒤에.
뒤에?
내 앞으로 지면 너가.
L O B O C monkey.
<laughs>
L O B O C monkey monkey.
아이, monkey monkey.
Monkey monkey monkey.
Monkey.
L O monkey monkey
Smonkey.
몽키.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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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스몽키.
<laughs>
monkey. The dead monkey.
근데 스몽키가 아니고 스모크입니다, 여러분.
Monkey.
스모크라고.
자, 여러분, 저도 잠시 멈추겠습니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떨어졌어요. 여러분, 제가 어려워하던 구간입니다.
Apple.
안 돼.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L O B C 도 레 미 파 시 파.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세빈이도 같이 합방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보라색, 아니, 계속 떨어져요.
근데 나도 하고 싶어. 있잖아.
아니, 이거 트롤이잖아.
찍어. 찍어.
나도 유튜브를 찍고 싶은데.
구독자들한테
아, 진짜.
아니.
여러분들, 세빈이가 유튜브를 찍고 싶다는데 세빈이도 유튜브 찍을까요?
나도 유튜브 찍고 싶은데 같이 할 사람이
니는 아직 7살이야. 안 돼.
왜 안 돼?
나이 제한은 없지만 그런 거 좀 안 돼.
바이바이. 멈출게요.
빨리.
여러분, 마의 구간입니다. 유튜브에서 진짜 안 돼. 성공했네요.
<laughs> 원숭이처럼 웃기.
여기서 누가 방금 계속 트롤 해가지고 더러 졌선.
세빈이다. 아, 세빈이 지금 폰 던지는 소리 있습니다.
아, 다시 할게요.
아니 진짜. 아니 뭐야.
자, 마의 구간입니다.
라이벌 좀 이따 같이 찍자.
마의 구간.
라이벌은 예정이 없었어요.
따다다다 어?
맞아, 우리의 예정이 없어. 아, 무준이네요.
아니.
트롤 안 한다. 민규야, 여기서 이렇게 가봐. 너 먼저 가.
오케이.
나마 monkey monkey
우와. 우와.
뚫려 있었다.
monkey monkey monkey
여기서. 아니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 돼!
정반.
저는 아직 조금만 더 찍을게요.
아이, 여러분들 조용히 하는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서 찍을게요.
에이.
오늘 썸네일입니다. 썸네일.
One day,
썸네일 이걸로 해야 되겠다.
nine day.
썸네일 이겁니다. 간다. 뭐야, 왜 안 돼? 간다.
오늘은 정바로 이루겠어.
너 썸네일 뭘로 할 거야? 썸네일 하는 법 내가 좀 이따 알려줄게.
자, 오늘은 뭐야? 아, 카메라.
아, 라이벌 예정이 없었는데 그냥 할까?
실수로 무준아 너 얼공했어.
모자이크 얼공.
다시 찍어야 돼? 그러면?
그냥 냅둬. 난 뭐 괜찮아.
진짜? 내 이렇게 하다가 오랫동안 <laughs> 아, 미안.
뭐해?
아, 그거 다시.